안녕하세요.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아, 사과 꽃잎이 떨어지고 이제 꽃핀 지 한 십육 일 정도 되니까 이렇게 이제 사과가 아주 제법 사과 모양이 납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우리가 이제 또 사과 적과를 해야 되는데, 어, 사과 적과보다 더 중요한 적과에 앞서서, 어, 우리가 적과할 때 정말 신경 써서 봐야 할 게 있는데요. 그게 뭔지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지금도 이렇게 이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정말 이 올해도 이제 개화기 때 비가 두 번이나 오고, 비 올, 어, 꽃필 때 정말 비가 오면 너무 속상합니다. 어, 해마다 이제 있는 정상인데, 이제 개화기 때 비가 자주 오고, 이제 저온 다습하면 꼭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바로 요거, 요 화부병이라고 합니다. 꽃썩음병이라고도 하고요. 아이고, 지금 여기 사과에, 사과에 이렇게 이제 노란 이렇게 진물이 보이죠. 저게 바로 이제 화부병이라는 거예요. 이게 감염이 돼서 지금 이게 사과가 이제 속에 이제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저거 이제 사과를 잘라 보면 속이 이제 갈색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적과하기 전에 요런 거 잘 보고 적과를 해줘야 됩니다. 어, 요게 이제 놔두면 이게 꽃대까지 계속 이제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이면 요거 잘 따내줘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이제 화부병에 감염이 돼서 이렇게 노란 물이 있는데요. 요거 딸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어, 이 감염된 거, 이 물이 여기, 음, 요 밑에 사과에 떨어지지 않게 요거 잘 따야 되거든요. 저게 지금 감염된 물이 또 여기 묻으면 또 이것도 감염이 돼서 또 썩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런 거 조심해서 잘 따야 되겠습니다. 이 화부병은 이제 평지에 있는 가원보다는 저희 가을농원처럼 이렇게 이제 산간지에 있는 그런 데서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도 이렇게 산 밑에 이제 가원이 있다 보니까 이제 해마다 좀 이 증상이 나타나기는 해요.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이렇게 개화기 때 비가 많이 오고 저온 다습할 때 많이 나타나는데, 어, 이게 해마다 나타나서 그냥 그러려니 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볼 때마다 속은 상합니다. 물론 뭐 베테랑 농부님들이야 보면은 딱 한눈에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어, 우리 이제 혹시 초보 농부님들은 어, 이게 뭘까 이렇게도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 어, 이 영상 한번 공유해 보는데요. 어, 이런 게 보이면 아, 이거 꽃썩음병이구나, 화부병이라는 거구나. 그래서 이거 다른 데, 다른 옆에 사과에 묻지 않게 잘 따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적과할 때 이런 거 조심해서 잘 따내시면 됩니다.
요거를 한번 따서 어, 이렇게 속이 이렇게 벌써 썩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게 감염이 된 거는, 그래서 요게 이제 안 따내고 놔두면 이게 계속 이렇게 꽃대까지 이렇게 썩어 내려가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어, 화부병을 예방하려면 이제 아무래도 낙화 후에 방제를 어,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지금 계속 이, 음, 기상이 안 좋아요. 비가 계속 옵니다. 지금 낙화 후 소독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비가 오고 있어서 소독을 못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상이 어, 조건이 맞으면 어, 낙화 후에 소독은 최대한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감염된 지가 얼마 안 됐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좀 투명한 액이죠. 이것도 지금 감염이 된 거예요. 아, 비가 참 야속하지요. 음, 개화기 때도 그렇게 비가 자주 오더니 지금도 비가 내리고, 그래도 뭐 하늘이 하는 일을 우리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오늘은 화부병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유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